안녕하십니까. 세종시설공단 수처리팀 이도로주임입니다. 오늘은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한 전기설비 점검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은 열화상 점검에 대한 개요와 열화상 카메라 설정 방법, 그리고 열화상 점검 및 촬영 방법입니다.
전기안전관리자는 전기안전관리자 직무에 관한 고시에 따라 분기별로 전기설비의 열화상 점검을 실시하여야 합니다. 전기시설물의 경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전기적 스트레스, 기계적 스트레스를 통해 열화가 발생합니다. 그에 따라 전기시설물 유지보수에 문제가 발생하고 이는 큰 사고로 이어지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큰 사고를 대비하여 열화 현상을 미연에 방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한 전기설비 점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점검 방법에는 크게 3상 비교법과 온도 패턴법이 있습니다. 3상 비교법은 동일 조건에서 측정 대상물의 측정점 간의 온도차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최고치와 최저치의 온도차가 5도 이하일 때는 정상 판정, 5도 초과 10도 미만이면 요주의, 10도 초과일 때는 이상으로 판정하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판정 기준을 가진 3상 비교법을 사용하여 열화상 점검을 실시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열화상 점검에 사용할 열화상 카메라 모델은 플리어사의 E5 모델입니다. 열화상 화면 분석 및 보고서를 작성하기 편리한 플리어툴 소프트웨어를 한글로 제공하여 주고 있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의 분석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추후 열화상 사진 내의 선택 지점의 온도가 몇 도인지 확인이 가능하고 선택 구획 내 최고, 최저 온도를 나타내는 등 보고서 작성을 위한 다양한 분석 기능을 제공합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살펴보시면 이 부분이 열화상 카메라의 전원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열화상 카메라의 전원이 켜집니다. 전원이 켜졌다면 촬영을 위해 위쪽 부분의 렌즈 커버를 열어줍니다. 이제 열화상 카메라를 어떤 촬영법으로 촬영할지 설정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전기안전관리자 직무에 관한 고시, 별지 제7호서식, 적외선 열화상 분포 측정 기록표에 따라 촬영 시 실화상과 열화상이 동시에 저장되는 방식으로 촬영 방식을 설정하겠습니다.
설정 방법은 열화상 카메라 가운데 버튼을 누르고 설정, 저장 옵션, 별도의 JPEG 사진 저장, 켜기를 눌러주시면 한 번 촬영 시 열화상 사진과 실화상 사진을 동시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 화면을 보시면 흰색 앵글이 존재하는데 이 흰색 앵글을 3상의 센터에 맞추어 3상 모두가 들어올 수 있도록 촬영을 실시합니다. 이렇게 해서 3상의 온도 차이가 5도 이상 차이가 나진 않는지 점검하고 5도 이상 차이가 난다면 원인을 찾아야 하는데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보통 가장 큰 원인은 부하불균형으로 인한 온도 차이일 경우가 많으니 각 상의 전류 차이가 너무 나진 않는지 3상의 각 전류를 측정해보는 게 좋은 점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한 전기설비 열화상 측정 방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